인생 내비게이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신 분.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이성도 과학도 철학도 해결하지 못한 인생의 근본적인 질문에 대하여 정확한 답을 주고 있는 이 놀라운 책이 성경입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시고 시간을 초월해서 모든 시간 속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스스로 계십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 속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매우 특별하고 매우 신비한 존재 방식을 가지고 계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너무나 특별하고 신비해서 사람의 이성과 논리로는 설명할 수도 없고 표현할 수도 없습니다. 과학은 그 이론을 실험으로 증명해야 하죠. 예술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아니고 표현된 것을 느끼고 감상하는 거라 할 수 있어요. 신앙은 과학으로도 예술로도 표현할 수 없는 신앙으로 믿는 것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이성과 논리로 설명이 된다면 그분은 전능자가 아닐 것입니다. 한양대 의대 모 교수님은 본래 무신론자입니다. 이분은 죽은 시체들의 모습을 보면서 두 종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 종류는 평안한 모습이고 또 한 종류는 일그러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이 조사를 해보았는데 재산이나 학력, 부부관계 등등을 보아도 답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답을 찾고 보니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의 얼굴은 시체의 모습 속에서도 평안이 있었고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은 사람의 시체 속에서는 일그러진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